쌤, 오늘은 어떤 <laughs> 왜 웃으시죠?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냥 웃겨서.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십이월 팔일 날 부산에서 첫 정규 강의를 진행하잖아요. 정규 강의를 진행하기 앞서 강의 때 소개시켜드릴 물건 세 가지 정도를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은 아마 수업 시작하면 가장 먼저 인기몰이를 하고 팔릴 것 같은 물건이에요. 그래서 이걸 잘 풀면 수익률이 많이 나올 것 같은 물건 세 가지를 한번 소개시켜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상업지역의 찐 모텔이고요. 부산 주요 역 주변에 객실수가 스무 개고요. 이게 작년부터 나왔던 매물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아주 매력적인 금액으로 쭉 다운을 시켜서 매매가가 탁상 감정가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매매가를 만들어 오셨어요. 왜냐면 저도 작년부터 받아왔던 금액이 있고 관심 가졌던 물건이었기 때문에 진짜 이 금액으로 가능하다면 매수해도 됩니다. 이 물건은요, 외관이 되게 고풍스럽게 그리고 레트로하게 정렬이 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페인팅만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 안에 내부 스무 개의 객실은 좀 단단하게 꾸며야겠죠.
아, 근데 가격은 왜 말씀 안 해주세요?
아, 가격은 말씀드리기가 어렵다고 판단이 되었으나 궁금하세요?
네.
아, 십억대 초반입니다. 이게 후반부터 시작했던 물건이에요. 중반까지 왔다가 거기에서 이제 매물 브리핑이 저는 끝났는데 이거를 혜안에서는 십억대 초반까지 물건을 끊어오신 거예요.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이미 부산의 주요 상업지역 안에 들어와 있는 물건이고요. 스무 개의 객실을 아주 단단하게 꾸민다면 방당 적어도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 리나쌤 수강생분들이 네. 딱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물건인 것 같아요.
창문 보셨죠? 예쁘죠?
네.
일반 모텔 분위기 나나요?
안 납니다.
안 납니다. 그냥 여기는요, 이 상태로 도색만 예쁘게 하고요. 창문 그대로 사이즈 살려서 샤시만 바꾸면 돼요. 예쁘죠? 네.
상업지역에 네. 가격 싸고 구획 다 나와 있고 내부 인테리어만 해도 되는데 십억 초반. 아.
오티피 꺼내고 싶지 않아. <laughs> 두 번째 물건도 볼게요. 부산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지역이 어딥니까?
해운대?
<laughs> 맞아요. 이 물건은요, 부산 해운대에 있습니다. 해운대 해변가 인근입니다, 여러분. 거리가 한 도보로 오 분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이 정도면 여름에도 숙박시설로는 가시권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위치에 이 매물이 있고요. 단독주택인데요. 일반 상업지 안에 있어요. 우리는 무조건 합법, 적법한 걸로 운영을 할 거잖아요. 제가 요거 물건을 보니까 호스텔 충분히 풀릴 여지가 있는 그런 물건이었어요. 우리 엊그제 승인 났죠?
이 물건이 굉장히 리나쌤 강의에서 좀 핵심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똑같은 내용을 호스텔로 풀어본 경험이 이제 있잖아요. 리나쌤한테서만 성공할 수 있는 물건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요. 호스텔로 풀어보고 합법화된 숙박업으로 운영하기에 가장 좋은 물건이고요. 여기가 그 몇 년 전에 시행사들이 좀 탐냈던 부지이긴 하거든요. 그때 제시했던 금액이 평당 오천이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 취득할 수 있는 금액은 평당 얼마요? 이게 평당 지금 어?
이천오백.
이천오백이야? 아, 이천오백이네.
이천오백.
어. 이게 몇 년 전에 시행사에서 평당 오천을 제시했던 그런 이제 토지인데요. 우리는 평당 이천오백만 원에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단독주택인데 마치 빌딩처럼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네요.
그럼요. 내 토지, 일반 상업지역, 해운대 해변가 인근의 상업지역 안에 있는 토지를 평당 이천오백에 살 수 있다면 그건 매우 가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지 면적도 대단히도 넓은데
오십 평대 중반이거든요. 이 정도면 혼자 건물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독립성도 가지고 있는 그런 토지예요.
이게 외진 곳이 아닌데요?
외진 곳도 아니고요. 아, 위치 진짜 좋아요. <laughs> 다시 봐도 되게 좋아요. 이거는 무조건 숙박으로 풀어야 됩니다. 현금 흐름이 나오는 건물이고 지금 사진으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미 외관도 어느 정도 단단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안에 내부만 꾸며서 스파 같은 공간을 하나 별도로 만들어서 그렇게 인테리어를 한다면 내가 가져가는 현금 흐름도 물론 좋겠지만 향후에 시세 차익형으로 가져가신다면 효자 노릇을 하지 않을까 하는 물건이었어요. 사실 제 강의에서 가장 강점이 이런 물건입니다. 이게 단독주택으로 풀어야 한다면 주거상품으로밖에 판매가 안 돼요. 하지만 우리는 온전한 숙박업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 강의에서 가장 큰 장점인 물건, 주택을 호스텔이나 외도민으로 바꿔서 현금으로만 시키는 그런 이제 물건들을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미 수강 신청하신 분들은요, 이런 물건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저랑 일 대일 상담을 먼저 하시잖아요. 그때 이 물건 보고 싶습니다 하면은 제가 적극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도입니다. 영도라는 지역이 굉장히 신비로운데요. 영도는 부산 안에서도 조금 고즈넉한 그리고 조용한 부산을 느끼고 싶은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 있는 여행지예요. 이런 영도에 나온 물건이고요.
저는 사진을 보고 있는데 바닷가 일선이네요.
네. 맞습니다. 자, 일선은요, 일반 상업지역, 뭐 주택, 주거지역 다 필요 없습니다. 일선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금액대를 그냥 부르는 게 값이에요, 사실. 희소가치가 매우 높은 곳이 바로 바닷가 일선로입니다. 딱 좋은 위치에 파노라마 view가 나오는 그런 물건이에요. 일선로는요, 평당 삼천에서 사천 혹은 그 이상의 호가를 부르기도 하는데 이 물건은 평당 이천만 원 중반으로 해서 컷 됐어요.
어, 근데 무허가 주택인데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되나요?
부산 지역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허가 주택, 무허가 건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허가 주택을 양성화시킨 후에 호스텔 또는 외국인 도시민 방법으로 풀 수 있어요. 그리고 요즘 젊은 친구들은요, 해운대, 광안리 같이 엄청 핫한 여행지도 좋지만 이런 고즈넉한 여행지를 여행 코스에 한 일 박 정도는 하나 끼워 넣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본다면 저는 영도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인테리어 좀 하고 하면 일 박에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을까요?
와, 일 박에 한 삼십만 원 받아요. 그러면 어때요? 숙박하고 싶어요?
아, 이건 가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평수도 딱 한 팀이 오기 좋고요. 바베큐도 구워 먹고 view를 보면서 뭐 노래도 부르고 모든 게 이 안에서 <laughs> 자급자족이 가능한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혹시 어떻게 되나요?
바로바로 오억 조금 넘습니다. 자, 이거는 아, 수업 때 얘기해야 되는데 다 푸네요. 매매를 했을 시에 잔금을 좀 길게 빼고 무허가를 양성화시키는 그런 작업부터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자, 지금 세 가지 물건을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빙산의 일각이에요. 수강 신청해주신 분들은요, 이런 재밌는 물건의 주인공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요, 혜안중개법인 박민균 대표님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리나쌤 정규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아래 전화번호 있으니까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십이월 팔일입니다. 여러분, 부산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